2010년도 9월 고1 연합학력평가 문제 언어 영역, 여기서는 긴꼬리 경제, long tail이라고 하는데요. Long tail에 대한 얘기인데요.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고요. 그리고 편하게 읽을 수 있는 건데 여기서 파레토 법칙이나 몇 가지 그냥 그 경제 언어 정도 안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지문 자체는 어렵지 않으니까 후딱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파레토 법칙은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발휘해왔다. 매출의 80%는 20%의 핵심 고객이나 히트 상품에 의해 발생하고 20%는 핵심 고객 히트 상품, 즉 우수 고객 20%가 매출 80% 한다는 얘기고요. 히트 상품, 잘 팔리는 제품이 매출의 80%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총 생산량의 80%는 20%의 핵심 사원에 의해서 회사에서도 제일 열심히 잘하고 실적이 좋은 사원들이 80% 매출을 일으킨다. 이처럼 전체 생산과 매출에서 상위 20%의 영향력이 막강하다 보니 시장에서는 이들에 대한 선택과 집중 전략이 성공의 관건이 되었다. 즉, 그 안 좋은 80%에 집중하느니 좋은 20%에 집중해서 매출을 늘리자 이거거든요. 그런데 최근 등장한 긴 꼬리 경제의 관심은 긴 꼬리, long tail, 꼬리가 길어졌어요. 머리가 아닌 80%의 꼬리가 있다. 20%는 머리고 80%는 꼬리죠. 이제 꼬리가 길어지는 거예요. 꼬리가 점점 길어지면서 영향력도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다. 위 그림과 같이 가로축과 가로축의 좌측으로부터, 자, 하여튼 그래프만 나오면 이거 봐야 돼요. 여긴 판매량, 여긴 상품의 종류. 상품의 종류가 많아지는 거군요. 종류가 많아짐. 위 그림과 같이 가로축의 좌측으로부터 상품을 잘 팔리는 순서대로 나열하고 세로축에 각각의 판매량을 표시하여 선으로 연결하면 우하향 곡선이 이렇게 그려진다. 이때 급경사를 이루며 좌측으로 불쑥 솟아오른 부분이 요게 머리에 해당되고 길고 완만하게 이어지는 부분이 꼬리에 해당된다. 곡선과 가로축 사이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꼬리가 길수록 증가한다. 따라서 요게 이제 자꾸 길면은 옛날에 여기까지였으면은 여기까지가 꼬리인데 이제 꼬리가 계속 길어지는 거예요. 언제까지 길어지냐? 아주 많이 길어진다 이거죠. 그러면 이거보다, 응? 이거보다 이게 더 커진다는 거죠.
따라서 구비한 상품의 종류가 많을수록, 종류가 많다는 거는 하나, 두 개밖에 안 팔려도 이 종류가 늘어나는 거죠. 이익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다. 꼬리가 길어지면 어떤 한 가지 상품의 매출은 적더라도 적게 팔리는 상품들의 매출액을 다 합치면 히트 상품의 매출액과 맞먹거나 오히려 능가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 이게 긴 꼬리 법칙이에요. 인터넷의 발전과 온라인 시장의 형성은 긴 꼬리 경제의 활성화에 기여한 바 크다. 네트워크 기술의 발달로 온라인 시장의 공간은 무한대로 확장할 수 있었고, 1번 무한대로 확장하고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직접 거래로 유통비용 감소. 그동안 외면당하였던 80% 틈새 상품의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되었다. 또한 공급자와 판매자는 몇 안 되는 히트 상품에 집착할 필요가 없어졌다. 사실 요거만 갖고는 조금 긴 꼬리 법칙을 생각하기가 쉽진 않아요. 요게 뭐 충분히 설명됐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긴 꼬리 법칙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거예요. 그럼 과거에는 왜 파레토 법칙이었냐 이거죠. 80대 20. 이게 만약에 책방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책방. 책방의 면적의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1년에 한 권 팔리거나 2년에 한 권 팔릴 책들은 책방에다가 전시를 한다는 게 별로 안 좋죠. 그 면적이 제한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잘 팔리는 거 위주로 책방에다가 책을 세팅을 해놓고 그게 잘 팔리는 거란 말이에요. 베스트셀러가. 그런데 인터넷에서는 그 제한이 없잖아요. 사진만 하나 올려놓고 책 설명만 써놓으면 몇 년 있다가라도 그 책을 구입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런 종류가 너무 많다 보면 히트책 한 권이 많이 팔리는 것보다 이게 더 많이 팔릴 수도 있다는 거죠. 음원 같은 것도 마찬가지겠죠. 현재 잘 팔리는 음원이 있지만 10년, 50년, 40년 전 음원도 아주 가끔씩은 팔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모이면 더 많이 팔리겠죠. 근데 레코드 가게에서 CD를 판다 그러면 면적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리고 영역으로 치면 예를 들어서 미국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서는 그 오프라인 서점이면 뉴욕에 있는 오프라인 서점은 뉴욕 사람만 갔잖아요. 근데 전 세계에 있는 사람이 거기다가 주문을 하다 보니까 전 세계에 있는 사람의 취향이 뉴욕에 있는 사람보다 훨씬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주문이 안 들어오던 것들이 주문이 들어갈 수가 있죠. 그래서 히트 상품, 이 머리보다도 꼬리가 자꾸 길어지는 게 이 공간의 제약과 네트워크의 확대. 넓어지니까 이게 가능해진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 이게 긴꼬리 법칙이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도 어느 정도는 설명을 해준 것 같지만 조금 부족한 점은 있었던 것 같아요. 게다가 온라인상에서 이루어지는 소비자들의 자발적인 소비 역시 긴꼬리 경제의 활성화에 부추기고 있다. 소비자의 자발적 소비 행동까지. 이건 뭐냐? 소비자들은 인터넷 공간에서 다른 소비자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뭐 서로 댓글 주고받거나 블로그에서 물어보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 보고서 그거에 대해서 정보, 상품의 정보를 얻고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상품에 대한 정보를 공유한다. 이들은 원하는 상품의 정보 검색에서 구매에 이르기까지 적극적이며, 옛날에는 그 전시된 걸 샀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별 볼일 없던 제품이 이들에 의해 하루아침에 효자 상품이 되기도 한다. 안 팔리는 건데 누가 구매 후기 써보고 사용 후기를 막 그 블로그에 올려놓고 유튜브에 올려놔서 아, 좋아 보인다 이런 거죠. 비록 소수일지라도 온라인 시장에서는 개개인의 영향력이 막강하다. 따라서 온라인 시장에서는 기존의 오프라인 시장과 달리 불특정 소비자들의 소비 행동이 매우 중요하다. 왜? 소비자들이 상호작용을 하니까. 오프라인에서 만날 수 없었던 이런 사람들을 온라인에서 만나니까. 정보를 얻는다 이거죠. 21세기 디지털 시대를 맞아 무한한 선택과 자율성이 보장되는 온라인 시장에서는 비주류 고객의 위상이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다. 20%가 아닌 80%에 있는 비주류 고객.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으로 떠오르는 긴꼬리 경제가 기존의 생산이나 판매 개념을 싹 바꿔 놓을 것이라는 견해도 일고 있다. 긴 꼬리를 형성하는 소비 비주류 고객들의 다양한 욕구에 주목한 소량 다품종. 그렇죠? 이게 파레토 법칙을 원한다면 선택과 집중. 그러니까 히트 상품 여기 사는 거죠. 그런데 긴꼬리 경제에 입각하면 적지만 여러 종류의 물건을 만들어 놓고 누군가라도 소수의 고객들이 사는데 그게 합쳐지면 머리보다 커진다 이거죠. 생산과 판매가 확대되고 가격 또한 파격적으로 조정될 가능성이 크다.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보기를 넣어 윗글을 보강하고자 할 때 그 활용 계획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소비사회로 진입하면서 새로운 소비 집단이 등장하고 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소비 집단, 이건 80%겠네요. 바로. 예를 들어 다양한 경로로 제품의 개발 및 디자인, 판매 등에 적극 개입하는 cresumer, creative consumer겠네요. 제품의 개발부터 좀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또한 treasure hunter의 경우 가격 비교 사이트나 사용 후기 등을 참조해서 상품을 꼼꼼히 비교 분석한 후 매우 신중하게 소비를 결정한다. 다나와닷컴 같은 데서 어디게 좋은지 평 다 들어보고 제일 좋은 제품 사겠다. 그러니까 소수죠, 소수. 소수의 적극적 소비자 80%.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의 전략이 성공의 관건임을 뒷받침한, 이거는 아까 머리. 한계가 아니고 이게 앞으로 좋아진다니까 이거 아니고. 다에서 생산자가 히트 상품에 집착하기, 히트 상품 하면 머리. 라에서 온라인 시장에서 새로운 소비 형태를 보여주는 구체적인 사례. 이거 맞겠네요. 그렇죠? 마에서 그 비주류 고객의 위상이 높아지는 현실과 대조적인 게 아니고 이거에 대한 증거죠, 증거. 이거 대조는 반대잖아요. 답은 4번입니다. 32번. 기역의 구체적인 사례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역이 뭐요? 긴꼬리 경제. 긴꼬리 경제, 머리하고 반대 긴꼬리. A백화점은 우수 고객, 이건 머리. B 영화사는 탑스타, 머리. C 온라인 서점은 각종 희귀서적 전문 서적을 꾸준히 판매하여 희귀 전문, 많이 안 사는 거, 이거 답이겠네요. 기획사에 소속된 인기 가수, 인기 머리, 순위, 음원 차트 수위, 요거, 그죠? 이거 전부 머리 얘기죠. 제약회사 비타민 제품은 회사의 수익률을 올리는데 기여한 효자 상품, 히트 상품 같은 말이죠. 답은 3번. 33번. 위 글을 읽고 시장에 대해 전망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제품의 생산 및 판매 전략이 다양해질 것이다. 다양해지겠죠. 주류 소비자들의 관심이 틈새 상품으로 집중될 것이다. 집중되는 게 아니고요. 많아서 사는 사람도 적고 구매자, 제품도 종류는 많아요. 근데 이걸 다 합쳤더니 머리보다 커지는 거지, 주류 소비자들은 머리에 있는 거죠. 그리고 히트 상품을 사는 거죠. 근데 이것보다도 오히려 이게 커진다는 거니까 2번은 맞지 않은 얘기예요.
온라인상에서 불특정 소비자들의 위상, 그 소비자들이 주체적으로 활동하니까 온라인 소비자들은 제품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알게 될 것이다. 아까 그 서로 간에 정보 제공하고 한다고 그랬죠. 다양한 소비층에 부응하는 요구에 부응하는 상품들이 공급될 것이다. 이게 긴꼬리 얘기죠. 답은 2번입니다.